간밤 뉴욕 증시에서 미국 그래픽칩 제조업체 엔비디아의 주가가 급등세를 보이며 인공지능 AI, 기술 및 반도체 상장지수펀드 이티에프도 강세를 나타냈다고 이십이일 현지 시간 마켓워치가 보도했다. 유비에스 글로벌 웰스매니지먼트의 최고 투자 책임자 씨아이오인 솔리타 마르셀리는 포지셔닝에서 우리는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관련주에 대한 선호를 유지할 것이며 엣지 AI 컴퓨팅, 대형 기술기업과 이들의 협력업체의 성과의 수혜를 입을 기업의 매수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다. 세븐스리포트 리서치의 설립자인 톰 에세이는 현재로서는 엔비디아가 높은 기대치를 충족시켰기 때문에 일반 에이아이에 대한 열풍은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전반적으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관측했다. 에세이 설립자는 표면적으로는 아직 에이아이를 대체할 종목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다고 덧붙였다. 이 밖에 엔비디아를 포함한 미국 대형 기술주 칠 종목인 이른바 매그니피센트 칠 주가가 일제히 오르며 뱅가드 정보기술 ETF 등 기술주 관련 이티에프도 상승세를 보였다. 여기서 잠깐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옛날에 어른들이 말씀하시길 뉴스만 시청해도 돈이 된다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뉴스의 독감, 중국, 에이아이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현재 이 정보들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사회적 이슈는 곧 돈이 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부자들이 봤을 때 뉴스와 이슈는 대량의 돈들이 오가는 소식을 전달해주는 일종의 매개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때문에 부자들은 이런 사회적, 정치적 이슈들을 관심있게 챙겨본다는 겁니다. 이 뉴스들을 보시고 자연스럽게 관련주를 생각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현재 AI 관련주 뭐가 있었죠? 유진로봇, 모비스, 퍼스텍, 메커스 등등 AI 관련 기사가 뜨고 며칠 안 지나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최소 십오 퍼센트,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이 말도 안 되는 상승을 그냥 가만히 두고만 보실 건가요? 또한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현재는 에이아이와 관련된 반도체 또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반도체 관련 핵심주라고 한다면 에이알엠, 엔비디아, 한미반도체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네요. 세 종목 모두 지난 일 년 사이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이뤄낸 종목들입니다. 이런 대형주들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 걸 보면 다른 소형주들의 상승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번 영상에서 반도체 라고 보내주셨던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보내드렸었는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반도체에 관한 이야기를 주로 다뤘기 때문에 제주반도체 추천드렸었고 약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반도체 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 아직 급등전인 최소 오십 퍼센트 최대 삼백 퍼센트 상승 가능성 있는 종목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된 급등주 추천드릴 거고요. 이 귀한 자리를 또 놓치실 생각이신가요? 저와 함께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고 부자가 되는 지름길에 올라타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 종목 나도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상관없이 편하게 앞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반도체라고 남겨주신다면 반도체 관련되어서 아직 급등전인 대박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스라엘 전쟁이 터졌을 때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구월에 모비스, 시월엔 흥구석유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에이아이와 반도체 관련해서 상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대장주 딱 한 종목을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 강요하거나 강압적으로 하는 투자가 아니라 직접 여러분들의 손으로 진행하시는 겁니다. 돈을 받거나 대신 투자를 해드리는 거 절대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제적 자유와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길은 멀지 않다는 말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